최종구 금융위원장이 취임 1주년을 맞아 지역을 찾았습니다. 최 위원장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업체에 대한 지원에 시중은행들도 적극 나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박영우 기자입니다.
지난 2004년 설립한 뒤 위탁 경영과 법정관리 등 우여곡절을 거친 대한조선. 100명이 넘는 직원이 일터를 잃는 뼈아픈 구조조정을 통해 2년 전부터 회생에 성공한 현장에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찾았습니다. 지난 6월 부산에 이어 주력 업종인 조선업이 휘청이면서 산업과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된 현장을 한 달 만에 방문했습니다. 조선업종 기업인들은 선박 수주의 필수 조건인 금융기관의 선수금 환급 보증, 이른바 RG 조건 완화와 업종 전환금 지원, 대출 이자 감면 등 적극적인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등급 기준보다는 다른 정량적인 정성적인 평가를 넣어서 좀 발급을 좀 조건을 완화해 주셨으면 하는.
특별 지원을 좀 업종 전환하는 업체한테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종구 금융위원장은 정부가 약속한 지원이 현장에서 제대로 이루어지는지 직접 확인하기 위해 찾았다며 주력 업종의 위기는 지역 경제의 타격으로 이어진다고 공감했습니다. 최 위원장은 지역, 나아가 국가 경제를 위해 정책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시중은행들도 산업과 고용위기지역 업체들의 지원 방안 마련에 적극 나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상업적 판단을 우선 해야 되는 시중은행들로서는 선뜻 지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업종 자체가 어렵다고 해서 그 업종 전반에 대해서 그 어떤 여신을 기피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어 청년 창업가들을 만난 최종구 금융위원장은 지역의 건의사항을 검토하고 금융정책을 보완해 가능한 빨리 지역 경제가 다시 생기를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